여덟 시 사십삼 분 스튜디오로 가는 길입니다. 어, 말투가 너무 딱딱한가? 어쨌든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나 도착했습니다. 짜잔. 와. 여기가 오늘 촬영할 스튜디오입니다.
이게 정면만 봐야겠다. 살짝 이렇게 갔다가 다시 게임으로 나오는 건 상관없어. 플레이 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로스트아크와 콜라보를 하게 된 삼성전자 게이밍 모니터 오디세이 아크를 한번 체험해 보려고 하는데 기획자님을 모시고 설명을 들어보면서 할 건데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음. 어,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자 차세대 기획그룹에서 이번에 오디세이 아크를 상품 기획한 상품 기획자 이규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 직접 이제 써보셨잖아요. 근데 어, 첫인상 같은 건 어떠셨어요?
네. 화면이 진짜 이만해가지고 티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 오디세이 아크에서 우리 기획자님이 가장 자랑하고 싶은 기능 딱 한 가지만 꼽아보면?
음. 일반적으로 스크린을 사용하시는 경험이 이제 가로로 놓고 쓰시는 경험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 오디세이 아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로로 놓고 쓰는 경험도 굉장히 훌륭하게 만들었거든요. 네. 이렇게 돌리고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네, 화면이 그냥 네, 그냥 이거는 사실 그냥 여기서 내려서 높낮이 조절을 그냥 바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오. 와, 어, 이렇게 쉽게 돌아가는 건가요? 음, 그럼 저도 한번 해봐도 돼요?
어, 네네. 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힘 되게 많이 주시고 하시는데 막 안 힘든 척 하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아니요. 네, 엄청 쉽게 하실 수 있어요.
저 진짜 해볼게요.
네네.
처음엔 망가질까봐 조심스러웠는데 진짜 별거 아니더라고요.
지금 게임 이렇게 틀어놨는데 한번 게임 한번 해보실까요?
네. 어, 네.
일단 멀리서 보는 것과 직접 플레이하는 건 엄청난 차이가 있었습니다. 늘 보던 그래픽이 새롭게 느껴지고 큰 화면이 시야에 가득 차서 캐릭터가 진짜 제 앞에 서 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신기했던 건 오디세이 아크 전용 리모컨인 아크다이얼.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떡떡떡떡 드르르르륵 하는 되게 느낌이 되게 신기해요.
음, 네.
그리고 누를 때 딸깍 딸깍 소리 들리는 게 진짜 게임기 만지는 것 같은데 이 창은 이제 게임 안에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설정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거죠?
네. 네, 그래서 게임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 모드 관련해 가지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 쉽게 설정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임바. 음, 여기서 화면 비율을 십육 대 구로 돼 있거든요, 지금.
네.
이십일 대 구로 바꾸면 어, 바로 이제 게임 안에서도 바로 되네요. 화면 비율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뭐가 많은데 이클립스 라이팅이라는 것도 있어요.
제품의 후면부에 있는 라이팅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은은한 라이팅이 벽에도 같이 반사가 돼요.
음.
그래서 벽면까지 더해져서 이제 몰입감이나 분위기 같은 걸 형성하는 데 좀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가장 좋았던 기능 중 하나가 바로 Eclipse Lighting이었는데요. 집에서 불을 끄고 로아 연출을 보는데 와, 진짜 영화관에서 보는 느낌. 이 작은 조명이 존재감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작게 쓰시는 경우도 있고 이제 시야가 아무래도 안 들어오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크기를 또 줄일 수 있잖아요.
음, 그쵸. 음, 네, 맞아요.
어, 이거 되게 신기했어요, 진짜.
가장 좋았던 기능 중 또 하나는 Flex Move Screen. 이십칠 인치에서 오십오 인치까지 화면 크기와 위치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데 마치 모니터를 여러 대 가지고 있는 것 같달까? 영화를 볼 때는 크게 보고 집중이 필요한 게임을 할 때는 작게 쓸 수도 있겠죠?
이게 작게 쓰면은 배경이 조금 심심해요. 근데 뭔가 둥둥 떠다니고 있잖아요, 이게.
음.
이 기능이 바로?
Active Ambient라는 기능인데요. 이제 실제로 지금 화면에 있는 색상 중에 또 일부를 마찬가지로 추출해서 패턴으로 보여주는 기능이에요.
음.
더 다양한 패턴을 즐기실 수 있게끔 저희가 제공을 할 예정이에요.
전 이 기능도 좀 좋다고 생각했던 게 음, 연출 같은 거 볼 때나 게임할 때 좀 새로운 감성을 느낀다고 해야 되나?
이제 큰 스크린으로 쓸 때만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라 사이즈를 줄여놓고 집중해서 쓸 때도 몰입감을 계속 느낄 수 있게.
음. 이렇게 설정을 하고 한번 그 유명한 베른남도 한번 보겠습니다.
긍지 높은 루테란의 기사들이여! 명예의 검을 들어 적들을 섬멸하라!
와, 진짜 막 사방에서 울려 퍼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쵸.
미한 지휘를 부탁한다!
이게 실제로 스피커가 이제 각 모서리에 스피커가 있다 보니까 실제로 공간감도 다 연출을 해줄 수 있고.
음. 아, 그래요? 어. 어, 지금 우르릉 쾅쾅 하는데 좀 은은하게 울려, 위에서 울려 퍼지는 느낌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중간에 여기서도 조정이 되고. 와.
와, 이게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어, 진짜 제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약간 영화관에서 포디엑스 보는 느낌?
네, 맞아요.
음.
저희가 이거 sound dome technology라고 하는데 이제 sound dome technology를 적용해서 실제로 영화관에서 영화 보는 것처럼 소리 들릴 수 있게끔.
어.
네.
와, 진짜 저는 스피커가 진짜, 오, 대박이에요, 진짜.
네. 뭐 삼성전자 매장이나 이런 데에도 설치가 돼 있으니까 한 번씩은 이거는 꼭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평범한 게임 유저인 저에게 가장 크게 다가온 건 몰입감과 감성.
이 제품은 단순히 모니터가 아니라 이제 종합 멀티미디어 스크린, 특히나 이제 게이머들한테 더욱 더 좋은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눈으로 실제로 봤을 때 와닿는 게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휘어져 있는 폼 팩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 앞에 앉았을 때 느껴지는 몰입감이 진짜 대단하거든요.
음. 음.
사진이나 영상으로 볼 때도 크다고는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 훨씬 더 크게 느껴졌습니다. 레이드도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화면이 워낙 크고 화질이 좋다 보니 활동이 많은 레이드에서 끊기는 건 아닐까 걱정했는데 프레임 드랍과 반응 속도 문제는 전혀 없었고 오히려 엄청 선명하고 부드러워서 더 놀랐습니다. 캐릭터로 직접 때리는 느낌이 생생해서 격투 게임을 하는 것 같고 그만큼 타격감도 선명하게 느껴져요. 기대 이상으로 좋았고 확실히 평소에 돌던 레이드와는 전혀 다른 감각이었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십오 강을 했거든요.
네.
근데 그 무기 이펙트도 더 잘 보여요. 더 크게.
오.
원래 제가 무기 이펙트가 되게 작은 직업이에요. 카오스 던전 도시는 동안 저도 이제 콕핏 모드 맞죠?
네. 음, 네, 맞아요.
세팅 한번 해볼게요.
네.
끝! 그리고 이게 시야에 맞게 이렇게 또 이렇게. 이거 이렇게 큰데 부서지는 거 아니냐, 넘어질까 봐 겁난다라는 그런 글을 봤어요, 제가. 근데 제가 또 직접 해보니까 이게 절대 안 넘어져요, 근데. 진짜 이거 진짜 무겁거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콕핏 모드에서도 Flex Move 스크린과 Active Ambient 기능을 쓸 수 있고 컨텐츠를 기다리는 동안 multiview로 영상을 시청할 수도 있었습니다. 처음 써보는 세로 화면은 새로웠어요. 의자를 젖혀 앉으니까 조종석에 앉은 기분, 포근하게 감싸는 구도가 신선했습니다.
요즘에 이제 세로 형태의 컨텐츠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잖아요.
음. 음.
세로로 직접 이렇게 크게 볼 수 있는 게 또 아크의 장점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노래 하나 일단 뮤직비디오 하나 먼저 보여드리고.
음. 어, 네, 그렇죠. 음. 아, 네. 야, 아, 코앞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맞아요.
진짜 사람 크기예요.
비율도
우와.
아이돌 댄스 영상 이런 거 보면 네, 진짜 뭔가 앞에 서 있는 느낌이라서.
아. 그 나중에 한번 따로 봐야겠네요, 그거는.
네, 그쵸.
<laughs> 네.
제가 더 유명한 영상을 알아요.
아, 아, 더 핫한 게 있나요? 여기서? 어, 설, 설마.
네, 이거, 네, 이거인데요.
<laughs> 이거 소, <laughs>
이렇게 로스트아크를 오디세이 아크 통해서 같이 좀 게임을 해보시니까 혹시 뭐 오늘 소감이 어떠셨어요?
직접 게임을 하면서 많은 기능을 써봤는데 이게 확실히 그냥 영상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체험하는 거랑 좀 진짜 많이 와닿는 게 다르더라고요. 특히 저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게이머들이 좀 더 감성을 느끼고 더 몰입감 있게 재밌게 많은 걸 경험할 수 있는 모니터가 아니었나 싶네요.
음. 이제 아크가 시장에 출시돼서 소비자들을 만나고 있고 게이머들을 많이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게이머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있어요. 많은 피드백 주시는 것도 저희가 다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고 지속적으로 운영하고 업데이트 해 나가면서 경험을 더 좋게 많이 개선을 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런 촬영도 해보고 인생에 다시 없을 경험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디세이 아크에 대한 후기를 덧붙여보자면 처음 봤을 때는 그냥 크기가 많이 큰 비싼 모니터구나 싶었거든요. 근데 집에 불을 다 끄고 로아 연출을 보는데 나만의 극장이 생긴 그 기분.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내 게임 공간에 나를 위한 스크린을 하나 놓는다면 그게 바로 오디세이 아크다.